안녕하세요. 권혜인 팀장입니다. 오늘 동패동에 오랜만에 찾아와 봤습니다. 루프탑 테라스 세대가 결국 해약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한 세대를 1년 만에 다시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주변에 환경이 좋아요. 산책로도 있고 또 거실에서 보는 풍경이 아주 좋아서 그것 때문에 이 현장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았고 실제로도 그래서 분양이 다 끝났는데 한 세대는 결국 해약이 돼서 이렇게 다시 소개를 해드리게 되는 겁니다. 사실 위치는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view 하나 때문에 주변의 환경 때문에 이 현장을 선택하신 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런 조건이 나한테 맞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쭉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두 동인데요. 저 옆에 있는 동은 당연히 분양이 완료고요. 이 앞에 있는 동 루프탑 테라스 한 세대 해약이 돼서 오늘 다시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할게요. 근데 제가 앞서 위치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설명란에 제가 기재를 해 놓을 거니까 그 설명란을 한번 체크를 해 보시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역세권도 아니고요. 편의점, 마트가 가깝게 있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가만히 되시는 분들이 오셔야 되는 <laughs> 현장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꼭 설명란 체크 한번 해주시길 부탁을 드려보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이긴 한데요. 옆 라인까지 해서 전부 다 겹주차입니다. 이것도 감안을 좀 하셔야 될 부분이겠죠. 공동현관 열고 들어오면 엘리베이터는 계단 이용 없이 바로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놨고요. 엘리베이터는 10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루프탑 테라스 세대는 복층처럼 4층에 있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루프탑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17.8평, 실사용 면적은 40평이고 루프탑 테라스 33평은 별도의 공간입니다. 세대 현관 양쪽에 신발장 3칸씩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은 둘 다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 중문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조금 독특하죠. 그리고 안쪽에 들어오면 일괄소등 버튼의 위치는 여기고요. 바로 옆에 첫 번째 방에 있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방 크기는 책상, 침대 갖다 놓으면 딱 알맞은 크기의 방인데요. 첫 번째 방은 한 뼘 정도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어요. 근데 돌출 범위가 넓진 않아서 방을 쓰는 데는 크게 불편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첫 번째 방에서 보는 풍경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나무들이 쭉 펼쳐져 있고 측면으로 봤을 때도 다 터져 있기 때문에 view가 좋은 첫 번째 방입니다.
모든 공간에 조절기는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별 난방 관리는 가능하도록 설계가 되어 있고요. 맞은편의 두 번째 방 역시 에어컨 있고, 방 크기는 첫 번째 방하고 크게 다르진 않은데 돌출 라인이 두 군데예요. 여기 입구에 하나, 저 안쪽에 하나. 근데 역시나 한 뼘 정도 되기 때문에 방을 쓰는 데는 크게 불편하지 않은 건 첫 번째 방하고 동일한데요. 첫 번째 방이나 두 번째 방이나 보셨겠지만 별도의 수납 공간은 확보가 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풍경이 첫 번째 방하고 두 번째 방하고 완전 정반대죠. 두 번째 방은 이렇게 건물이 보입니다. 건물 view인데요. 이런 건물 view를 보시고 집을 보러 나오셨을 때 많이들 질문해 주시는 게, 이러면 팀장님 사생활 노출이 많이 되지 않을까요? 입니다. 그런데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낮에는 안쪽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거의 안 보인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밤이 되면 이제 바깥쪽이 어둡고 안쪽이 좀 환하니까 그때는 사람이 왔다 갔다 한다면 그런 실루엣이 좀 보입니다. 그런데 완전 노출되는 건 아니라서 하루 종일 여기다 커튼, 블라인드를 설치해서 꼭 닫고 사셔야 되는 건 아니니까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노출이 좀 심한 편이다, 낮이건 밤이건 좀 많이 헐벗고 다닌다 그러면 당연히 커튼 블라인드는 필수로 꼭 설치를 하셔야겠죠. 그거는 책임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면 하루 종일 블라인드 커튼을 치고 사셔야 되는 건 아니라는 거, 참고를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게 많이들 질문하시는 거라서 오늘 조금 부연 설명을 드려봤고요. 이 중간에 이렇게 창을 크게 내놨는데 보통 이런 라인을 중정 테라스라고 부르는데요. 여기는 테라스처럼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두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보통은 요게 일반적입니다. 여기가 서비스 공간이라서 건축주가 의무적으로 테라스처럼 꾸며서 분양을 하는 공간은 아닙니다. 이 공간은 입주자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테라스처럼 써야겠다 그러면 발판하고 데크 시공해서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야 되는 건 입주자의 판단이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를 테라스처럼 꾸며서 쓰겠다 그러면 아래층에도 테라스가 하나 생기게 되는 거고, 풍경이 아주 멋진 테라스가 하나 더 있으니까 그거는 또 그렇게 쓴다면 장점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가 테라스든 아니든 이렇게 창을 크게 만들어 두신 건 풍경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창을 크게 두신 것 같아요. 그리고 뒤를 보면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이 옆에 보통 제가 이제 문을 열고 청소도구함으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공간이 여기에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문을 달아놓진 않았는데요. 의자 갖다 놓고 지금 작은 수납장이 하나 있는데, 제 생각에는 여기에다 수납장을 끝까지 채워서 책 같은 걸 다 수납을 하고 나서 여기를 독서하는 공간으로 쓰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봤을 때 바깥쪽 풍경이 좋으니까 책을 좀 읽으면서 또 때로는 커피 한잔 하면서 멍을 때리는 그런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휴식을 취할 때는 이렇게 바깥쪽 녹색 풍경을 보는 게 아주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다른 서비스 공간하고 다르게 한쪽에 환기창도 만들어 놨어요. 자, 그래서 그런 공간으로 좀 꾸며서 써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라인도 한번 살펴봤고요. 메인 욕실이 바로 옆에 있는데요. 샤워 공간은 부스 형태로 만들어놨고 양변기 세면대 차례대로 이누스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선반도 제작이 되어 있고 위에 거울 달린 2단 수납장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 2개, 메인 욕실 다 살펴봤고요. 자, 여기 벽면 구간은 타일이고요. 아래쪽 바닥도 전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통로, 거실, 주방 이렇게는 타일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조금 따라 들어오면 여기는 거실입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 집을 두 번째 촬영하는 건데 작년에 왔을 때 촬영할 때는 거실이 넓다? 이런 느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두 번째 지금 와서 촬영하면서 느끼는 건데 거실은 확실히 많이 확장이 잘 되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5m 정도 되는 거실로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 일단 풍경도 풍경인데요. 개방감이 상당한 건 측면에도 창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이쪽 라인이 이제 제가 뭐 중정 테라스가 될 공간이다. 만약에 그렇게 쓴다면 그런 공간인데 거기에다 창을 하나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두 배로 살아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일단 거실 앞 풍경이 다 터져 있기 때문에 측면 창까지 한다면 이제 개방감이 두 배가 되는 건데 요 라인이 남서향인데요. 요렇게 봤을 때는 건물 쪽이 남쪽이고 요렇게 보면 이쪽이 이제 서쪽인데요. 남서향이지만 서향에 조금 더 가까운 남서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무가 이렇게 쭉 펼쳐져 있는 건 여기가 산책로입니다. 그래서 가끔 저 앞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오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 앞에 산책로가 확보가 돼 있어서 멀리 산책하러 나가실 필요도 없다는 거, 그리고 view도 아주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KCC 이중창으로 마감이 잘 돼 있고요. 해를 보면 그러니까 지금 12시 정도 됐으니까 여기가 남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해가 이렇게 돌면서 지금은 요 정도 들어오는데 오후가 되면 저쪽으로 넘어갈 때는 해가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풍경이 좋은 거실 한번 살펴봤고요.
뒤에 있는 주방을 좀 보겠습니다. 주방도 좀 독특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는 메인 라인이 아예 보이지 않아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안쪽에는 식탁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여기를 다이닝 공간으로 쓰시면 됩니다. 만약에 저 끝에 붙여서 이렇게 길게 뺀다면 제가 볼 때 8인용은 일단 무난하고요. 10인용을 놓게 된다면 이 통로가 살짝 좀 좁아지니까 최대는 10인용, 그러니까 무난하게는 8인용까지는 설치 충분히 가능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다가 식탁을 놓게 된다면 이렇게 앉아서 식사를 하시면서 저 멋진 풍경을 바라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식탁을 놓고 쓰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고요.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는 거의 그냥 세탁실 전용 공간이에요. 공간이 많이 넓진 않아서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 놓고 나면 자리가 좀 비좁을 텐데, 만약에 이 비좁은 자리라도 최대한 활용을 하겠다 했으면 여기가 여다지가 아니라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설치를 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뒤쪽 공간이 죽진 않으니까 최대한 공간을 활용했을 수 있을 텐데 여기를 여다지로 해놔서 이 부분은 살짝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방 쪽 창도 아주 크게 내놨는데요. 이건 제가 이제 두 번째 방에서 이 풍경 보면서 설명드렸으니까 내가 헐벗고 <laughs> 다니는 게 아니면 낮이나 밤이나 꼭 블라인드 커튼을 치고 사셔야 되는 건 아닙니다. 자, 메인 주방 공간을 살펴볼게요. 일단 이렇게만 봤을 때는 조리대 라인이 좀 부족하지 않을까 이렇게 느껴지는데, 한쪽에 상판을 또 길게 제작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활용하면 조리대 라인이 좀 부족해 보인다 이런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자, 이쪽은 상부장을 없앴는데 요것 때문에 주방의 수납이 부족하지 않을까 처음에는 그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근데 그것도 크게 걱정할 게 없는 게 일단 이 라인 자체가 굉장히 길어요. 상하부장 다 있고 이쪽은 하부장이지만 여기도 어쨌든 수납장이 있고요. 냉장고 박스 위에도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수납이면 주방의 수납이 부족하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인데요. 3구가 전부 다 하이라이트만 사용이 가능한 쿡탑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 배관이 미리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뭐 제가 다른 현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나는 이게 싫습니다, 그냥 가스레인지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쉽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환기창도 길게 잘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개수대가 있고 냉장고 세대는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통창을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요것도 제가 봤을 때는 신의 한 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기 앞 풍경도 좋습니다. 나무가 보이고 측면에 집이 있긴 한데요. 이건 신경 쓸 게 아니고요. 멀리 아파트가 보이는데 저 아파트도 신경 쓸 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을 세로로 만들어 두신 거, 요거 정말 잘한 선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 살펴봤습니다. 안쪽에 있는 안방을 보도록 할게요. 안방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은 살짝 직사각형입니다. 근데 안방이 살짝 좀 독특한 게 있는데 보통 요 발코니는 없는 현장들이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안방에 발코니가 하나 있고 수도가 있어요. 근데 여기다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정도는 아닙니다. 뭐 가끔씩 그냥 애벌빨래 하는 용도 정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코니 안쪽으로 문이 하나가 더 있는데 실외기실을 여기에다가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외기를 여기다 갖다 놓은 건데 별도로 아파트처럼 분리를 해 놓은 건 또 잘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자, 안방 풍경도 아주 좋은 거죠. 그러니까 발코니로 나와서 보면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 보는 풍경 좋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창이 이쪽에도 하나가 더 있는데 이쪽 너머로 보이는 풍경이 이제 주방 쪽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풍경도 좋은 편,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다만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다고 생각한 건 이제 이 드레스룸이에요. 이 드레스룸은 이렇게 디귿자로 행거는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펼쳐놓으면 한 10자? 10자에서 10자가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고정되는 공간이라서 뭐 수납은 가능하겠지만 안쪽으로 조금만 더 여유가 있었다면 확실히 첫 번째, 두 번째 방에 수납이 없었어도 요거 하나로 커버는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좀 좁다는 거, 요거는 또 다용도실처럼 개인적으로 아쉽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환기창도 별도로 설치가 되지 않고요. 화장대 공간도 없기 때문에 요거는 어쨌든 드레스룸이 조금 더 넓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바로 옆에 안방 욕실도 많이 넓은 건 아닙니다. 일단 양변기 세면대만 있고요. 샤워는 할 수 있는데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세면대 같이 샤워기가 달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닫으면 샤워는 할 수 있어도 물이 좀 많이 사방에 튈 거니까 샤워는 가급적이면 메인 욕실에서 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안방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위로 올라가서 루프탑 테라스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마무리할게요. 복층의 계단은 잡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는 손잡이 형태의 난간대로 한쪽을 만들어 놨고요. 폭도 많이 넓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좁은 것도 아닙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폭으로 잘 만들어 놨고 경사도 높지 않습니다. 그런데 세월의 흔적이 좀 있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2년차 미분양이다 보니까 계단에 때가 좀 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은 감안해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이렇게 조금 내가 입주할 때 불편할 수 있는 것들은 입주하기 전에 다 수정 보완을 해드리니까 그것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올라오면 보통의 복층들과는 다르게 루프탑 테라스는 위에 방분리가 되어 있거나 화장실이 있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 루프탑 테라스 역시 올라왔을 때 작은 공간이 하나 있는데 여기는 침실로는 못 쓰고요. 창고, 수납 공간으로 쓰셔야 되는데 캠핑을 정말 좋아한다 이런 분들은 뭐 용품이 많으니까 여기를 그런 공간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올라왔을 때 많이 넓진 않지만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나가면 루프탑 테라스, 그러니까 테라스 공간이 좌우측으로 분리가 되는데 먼저 우측으로 봤을 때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도 작지 않거든요. 그런데 맞은편에 가면 여기에 3배가 되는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뷰도 거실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뚫어놔서 아주 좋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다 옹벽으로 막혀 있어요. 그러니까 사생활 보호는 완벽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 테라스로 만들어 놨습니다. 한쪽에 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는 입구 쪽에 하나가 있고요. 맞은편으로 건너가면 말씀드린 것처럼 방금 보셨던 공간에 3배 정도 되는 아주 넓은 테라스 공간이 반듯하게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루프탑 테라스는 방이 많아야 됩니다, 뭐 합가해야 됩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맞지 않고요. 반려견을 키우는데 반려견이 좀 많습니다, 뭐 이런 분들 있죠. 대형견 키웁니다, 이런 분들한테 딱 맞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그런 분들이 많이 보시기도 했고요. 근데 계약이 됐다가 이제 결국 또 해약이 돼서 이렇게 한 세대가 남아있게 돼서 다시 촬영을 하게 됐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좋은 복층, 그런데 반대인 분들한테는 전혀 좋지 않은 복층일 수 있겠죠. 우리는 합가를 해야 되는데 뷰는 너무 좋은데 뭐 방 개수도 안 맞고 이러니까 그런 분들은 패스. 하지만 반대라면 꼭 보시면 좋을 현장이기는 합니다. 반대편도 역시나 한쪽 뷰가 좋은 쪽으로 좀 뚫어놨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실 쪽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또 뚫어놨어요. 그래서 이쪽은 또 뷰가 좋고 나머지는 필요 없으니까 다 막아서 사생활 보호가 완벽히 가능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동패동에 있는 지금 분양한 지가 2년 한 6개월 정도 지난 현장입니다. 3년은 되지 않았지만 2년이 넘은 2년차 미분양 현장인데요. 복층 한 세대가 결국 해약이 돼서 이렇게 촬영하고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는 진출입로가 그렇게 쾌적한 편은 아니에요. 주변 환경은 참 예쁜데 그런 진출입이 살짝 좀 불편할 수도 있어서 그런 것들이 저는 싫습니다 라고 하신다면 이런 풍경이 아무리 좋아도 이 현장은 그냥 패스를 하시면 되고요. 아, 그런 거 아무 상관없습니다. 예, 저는 역하고 도보로 가는 거 이런 거 원치 않습니다. 이런 풍경이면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나와서 한번 꼭 보셔도 좋을 현장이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얘기 꼭 참고하셨다가 영상 보시고 나한테 조건이 맞는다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세히 상담드리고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